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. 형님들 구독 감사합니다. 오늘 장은 에코프로가 죽어라 빼는 모습에 똑같이 코스닥도 똑같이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어제 미장이 올라서 조금 기대를 했는데 뭐 우리나라가 미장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미장이 우리나라를 따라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미장이 우리나라를 답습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원래는 우리나라가 미장이랑 똑같이 움직이는데 반대로 미장이 우리나라를 따라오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우리나라가 선제적 반영을 하고 있다, 뭐 이렇게 보여집니다. 에코프로가 빼는 만큼 코스닥도 빼니까, 코스닥이 빠지니까 뭐 지금 에코프로가 제일 덩어리가 큰데 나머지 소형주들도 같이 움직이는 모습, 아니면 상관없이 그냥 갈 거는 가는 모습, 뭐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. 어제자에서는 이제 뭉탱이로 움직인 게 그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상을 보여주고 아시아나 항공이 17%를 찍었네요. 뭐 에어부산, 티웨이 항공 뭐 이렇게 움직이기도 했지만 나머지 뭐 화인이도 조금 움직이다 말았어요. 네. 이런 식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. 또 오늘 친구들은, 형님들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. 예, 오늘 친구들은 일단 여기 위에 애들은 그 늘상 소개하듯이 오르든 내리든 둘 중에 하나를 시기할 것 같다. 이런 친구들입니다. 오르든 내리든 시기할 것 같은 친구들이에요. 그러니까 뭐 여기 위에 돈을 쓴 구간들이 딱딱 보이죠. 여기 두 구간들이 딱 보이는데 이걸 찍으러 이렇게 7%하고 한 9%, 10% 정도 한번 찍으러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요. 만약에 이게 바로 달리기를 하지 않으면 바로 이렇게 쭉 내려와 앉아서 막 튀네 또 갑자기 마이너스 10% 정도 막 여기까지 빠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. 현재 시간 3시 12분이고 종가 베팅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한일 단조고요. 저는 이 단조 방산주 애들이 어제 미장이 오른 이유 중에 하나가 불확실성의 해소. 그러니까 불확실성의 해소. 이 얘기는 뭐냐면 전쟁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, 쳐들어갈 것이냐 말 것이냐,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이 불확실성의 해소로 인한 미장 상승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. 근데 이 불확실성, 그러니까 악재가 해소됐다, 아니면 이제 호재 반영은 끝났다, 뭐 선반영 됐다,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조가 올라갔습니다. 20%나. 이 얘기는 좀 사태가 더 심각해질 수도 있다, 뭐 이렇게 보이는데, 저는 네타냐후 총리가 한 말 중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. 우리 아니면 우리 아니면 그들. <laughs> 난 이 말이 참 너무 인상 깊다고 생각하는데, 우리 아니면 그들 둘 중에 하나만 남을 거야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이 얘기를 보고서 아, 이거는 그 앞에 서는 사람이 심각하게 얘기를 하고, 그리고 뭐 아주 그냥 휩쓸어 버리겠다. 그러니까 우리가 죽든지, 우리가 이 땅에 안 남든지, 니들이 이 땅에 안 남든지 둘 중에 하나 하자, 뭐 이렇게 얘기한 거 보면, 야, 이거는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구나 하는 생각에 단조도 올라가는 거 보고, 한일단조도 같이 상승세를 테마로 이렇게 해서 달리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한일단조도 여기 고점을 이제 딱 찍으려고 했는데 여기 가격이 요만큼 차이가 나는데 이 고점 한번 뚫고 더 찍으러 가지 않을까, 이거를 뚫고 더 찍으러 올라가지 않을까 합니다. 뭐 3,350원 정도, 이 정도까지 15% 한번 더 달리기를 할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어제 뭉탱이로 같이 움직인 요 항공주 애들이 있었죠. 항공주 애들이 있었는데 여기 대한항공만 어제 조금 너무 미미하게 움직여서 아예 검색도 안 됐는데 오늘 살짝, 그러니까 얘한테는 엄청 많이 오른 거죠. 예, 얘한테는 많이 오른 건데 대한항공만 살짝 이렇게 올라와서 한 번 더 가도 되겠는데 하는 액션이 보이고요. 이거 밑으로 빼놔야겠다, 나중에 설명했으니까. 이 뭉탱이로 간 애들 중에서 아모레퍼시픽, 마녀공장, 코리아나, 꿈비, 한국화장품 제조까지 달리기를 한 번 더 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림에 골라봤습니다. 화장품 주식들이 전쟁 중에도 얼굴 화장은 해야지. 전쟁 중에도 얼굴 화장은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. 그죠? 미모는 뭐 꾸준히 관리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아무리 뭐 해도 태양빛을 가을 나들이를 한다고 해도 산책을 해야 할 때 선크림은 발라야 되니까, 화장품들 주식들은 좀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에 또 골라봤습니다. 아모레퍼시픽이 예전에는 상당히 비쌌던 주식인데 지금은 상당히 싼 가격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때에 중국발 화장품 붐이 일어나가지고 쫙 이렇게 300%, 400%, 400% 막 이렇게 올라간 거였는데 이게 쭉 빠지고 다시 쭉 빠지고 쭉 빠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쌍바닥을 그려놨어요. 쌍바닥을 그려놔서 뭐 이제 조금 더 올라가도 뭐 전혀 이상하지 않은, 그리고 앞전 고점이 13만 7천원짜리가 있는 요 자리가 있는 8%짜리가 있는 이런 그림이 되겠습니다. 마녀공장도 뭐 마녀들을 많이 만들어야겠죠. 네, 그래서 위로 쭉쭉쭉 올라가도 괜찮아 보이고요. 17%짜리가 있네요. 사실상 그 아모레퍼시픽보다 이 마녀공장이나 코리아나, 그리고 원래는 한국화장품 제조가 상한가로 막 이렇게 빠꾸 없이 달리기를 했는데 이렇게 쭉쭉쭉 달리기를 해줘도 괜찮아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. 뭐 35,000원까지 뭐 무던하게 봐도 괜찮고요. 어우, 26% 센데? 그냥 여기 32,500원 봐도 되겠네요. 17%. 코리아나도 여기 위에 고점까지 쭉 찍으면 23%가 있으니까 이것도 좀 봐도 괜찮고요. 코리아나는 근데 움직임이 좀 격해요. 꿈비도 좀 격하죠. 아, 이거 아까 단타를 꿈비를 들어갔었는데 진짜 나빴어. 우리 여기에서 들어갔었는데, 요 자리에서 들어갔었는데, 이거를 천천히 이렇게 깨길래, 아이, 손절! 이러고 이제 말았는데, 그 다음에 얘가 이 손절을 외친 여기에서부터 이제 그 다음에는 쫙쫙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. 아주 좀 나빴어요. 운전을 좀 거칠게 하는 그런 타입의 유형인 것 같아. 그러니까 이 꿈비도 코리아나도 운전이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운전하는 유형이 좀 거친데, 이 거친 애들이 올라갈 때는 싹 이렇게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조금 지켜봐도 괜찮아 보이고요. 한국화장품 제조도 뭐 얘도 움직임 살벌하죠. 네, 움직임 살벌합니다. 네, 여기 61선 26,000원 정도까지만 봐도 7%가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유통주, 운수장비 뭐 이렇게 막 얘기가 되는데, 어제 다른 거 영상 그 슈카월드 보니까 뭐 우리나라가 생산 창고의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? 뭐 이러면서 이제 탄약이 부족하다! 뭐 이런 얘기도 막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, 유통망이 잘 돼 있고 생산이 잘 되는 거는 뭐 우리나라 아니겠어? 뭐 이런 생각이 딱 들었는데, 요런 유통업들, 요런 애들도 좀 그냥 뭐 테마로 이렇게 뭐 그냥 뭐 원래 테마도 이름 붙이기 나름이죠. 뭐 유통한다 뭐 이렇게 하면서 물건 옮겨야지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올리는 거겠죠. 한국무브넥스 얘도 이렇게 굉장히 상승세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, 이렇게 수렴시켜 놓고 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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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. 거래량도 뭐 그렇게 극심하게 터진 게 없고 막 이렇게 빵 터져가지고 한 2개, 3개, 4개를 막 연타를 그렸으면, 이렇게 연타를 그렸으면 쉬는 건데 연타를 그린 것도 없고 그냥 꾸역꾸역 올라가고 있어요. 장이 좋지 않음에도요.
5일선만 깨지지 않으면 이 빨간 선만 깨지지 않고 이렇게만 버텨주고 있어도 다른 그림들이 또 예쁘게 이렇게 위로 위로 나와줄 걸로 보입니다. 한세실업이고요. 얘도 원래 거래량이 그렇게 터지는 종목이 아니에요. 거래량 많아봐야 17만 주, 뭐 8만 주 이런 친구인데 290억의 거래대금을 터트리면서 130만 주 정도를 현재 터트렸습니다. 이 얘기인즉슨 그래도 좀 올라가려고 하는 의지가 좀 있다. 상승세를 보여줘도 된다, 뭐 이렇게 보입니다. 25,000원까지 다니기를 해도 괜찮아 보이네요. 현재가 대비 25,000원이면 한 9% 정도 달리기도 괜찮아 보입니다. 딥노이드고요. 얘도 이때에 돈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팔고 튄 흔적이 없어요. 팔고 튀었으면 이런 장대 양봉을 하나 그려놓고 위로 쭉 이런 음봉을 하나 딱 그려놨을 텐데 거래량 빵 터트리면서 거래량을 이만큼 터트리면서 음봉을 세게 그려놨을 텐데 팔고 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딥노이드도 뭐 그냥 무난하게 요 코앞까지만 봐도 12% 25,300원짜리가 있고요. 청담글로벌 요런 거 좋죠. 요런 거 옛날에는 135 매매 135, 야, 요 자리네요, 좋아요, 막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할 텐데, 지금 135보다는 지금은 그냥 단발성으로 한번 튀어주는 거를 바라고 있습니다. 7% 정도 달리기도 괜찮고요. 유니드입니다. 유니드도 봉을 예쁘게 세워놨어요. 장세가 격하게 빠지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수렴을 하고 재미없게 굴고 상승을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777, 얘네들 꼭 애기들 같아. 꼭 숫자 이렇게 맞추는 거 좋아하더라. 8만원까지도 달리기에도 괜찮아 보이네요. 6% 정도 여기요. 동성제약이고요. 동성제약은 이런 비슷한 게 하나 또 있었죠. 동국제약인가? 아무튼 요런 동국? 아니, 요런 비슷한 게 하나 또 있었어요. 이렇게 만들어 놓고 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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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던 거. 이 동성제약도 이제 하나, 그러니까 여기서 가져와를 하고서 상한가를 만든 다음에 쭉 빼고 지겹게 한 달을 보낸 다음에 이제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이 물타기 만약에 여기서 물렸더라도, 이 근처에서 물렸더라도 여기서 물타기를 한 사람은 아마 이제 이쯤 어디가 평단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어머 내 호가 뭐 두 호가 전에 빠졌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씨 팔걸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오늘 많았을 거예요.
그러면 또 여기 근처 한 번은 더 갈 겁니다. 그러니까 한 8% 정도, 한 6,800원 정도까지는 한 번 더 올라갔다가 다시 하락을 하고 재미없게 하다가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던가, 아니면 그냥 바로 무시하고 이렇게 가는 그림이 나오던가 이렇게 할 텐데, 여기서 많은 물량이 나오면 그거 받아가지고 먹고 올리겠죠. 네, 근데 여기서 안 나오고 이제 손절 안 친 분들이 또 있으면 버티기 해가지고 또 이렇게 쥐어 짜다가 올리는 그런 그림이 나올 걸로 보이는데, 동성제약도 6,850원 정도까지 한 8% 정도까지는 찍어줘도 괜찮습니다. 나노캠텍이랑 트루윈은 그냥 단발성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10분에서는 그냥 이쁜데, 10분에서는 이쁜데 30분에서는 조금 쉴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, 나노캠텍이랑 동성제약은 단발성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노캠텍은 여기 위에 1,100원 14%, 트루윈은 여기 바로 앞에 꼬리까지만 한 7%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까 설명했던 대한항공은 어제 항공주들이 걸렸는데 뭐 별로 그렇게 달린 게 없어서 걸리지 않았다가 오늘 그래도 나름 올라와서 조금 더 올라가도 되지 않나, 이런 그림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